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엑토 앤틱 레트로 우드 캠핑 블루투스 스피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캠핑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긴 배터리 수명과 다양한 기능이 매력적이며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합니다. 4위입니다. 오아 아이브릭 블루투스 스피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어디서나 음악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은 일상의 즐거움을 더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PLEIGO LED 블루투스 스피커는 착한 가격에 적절한 음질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LED 모드와 휴대성 덕분에 자전거 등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소리 조절이 다소 불편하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2위입니다. 인켈 올인원 미니 오디오 스피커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만족감을 줍니다. 가볍고 휴대성이 좋으며 다양한 기능이 있어 캠핑이나 일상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가격도 저렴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인켈 블루투스 스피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훌륭하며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습니다. USB로 음악 재생, 간편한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해 누구나 쉽게 사용 가능합니다.